이십 장 이십 절에 이십일 절을 볼게요. 여호와 하나님 그는 아담을 익히기 위하여, 그의 남자의 목표인 아내를 익히기 위하여. 여기 보면은 아담이는 아담을 익힌대요. 배우는 걸 말하는 거죠. 아담, 그 다음에 이시토, 아내, 목표인 아내, 아담 배우는 거. 아담이 목표인 아내까지 가는 거, 여섯째 시기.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거를 익히기 위해서 무지를 벗은 가죽, 무지를 벗었대요. 가죽은, 가죽은 부끄러운 걸, 부끄러운 것을, 에, 가, 옷을, 옷을 입혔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여태까지 계속 부끄러운 수치, 약바샤, 그거에 대한 그 무지를 갖다가 계속 발견을 해가지고 무지를 죽인 것이 바로 가죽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넷째에서 여섯째 시기의 목표로 있는 것으로 주어진 것을 적용해서 덮은 옷들을 네, 그러니까 목표로 있는 것으로 주어진 것을 적용했대. 목표로 있는 것으로 주어진 것을 적용해서 덮은 옷. 주어진 것은 뭐냐면 첫째에서 셋째 시기예요. 첫째에서 셋째 시기. 금 있죠, 금. 자하브. 자하브가 금인데 여기에서 실천이 나와요. 실천한 거예요. 실천한 금. 넷째에서 여섯째 시기로 실천한 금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주어진 것을 적용을 했대요. 그래서 덮어진 옷, 덮은 옷을 행하여서 성취했대요. 어, 이루어 놓으셨다라고 했잖아요. 이거를 성취하다, 행하다, 성취하다. 처음에는 선포했어요. 선포, 카라. 카라는 아마 요걸 거예요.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배운 머릿속으로 들어가서 이것도 코프, 카, 코프잖아요. 코프. 완성이 되었을 때, 완성이 된 걸 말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거고, 여기서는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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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하다, 성취하다, 완성한 걸 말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성취하셨, 여기다 성취를 하셨대요. 하나님이 의도한 대로 아담이 가서 그 목표대로 적용을 해서 옷을 입게 된 거예요. 무지를 죽이는 옷을. 그는 여호와 하나님, 그는 그들에게, 여기에서 보면은 계속 여호와 하나님이 나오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은 에녹과 동행, 동행한, 동행하는 거죠. 동행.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는 이걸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여호와 하나님은 이 여호와가 첫째에서 여섯째 시기를 갔다는 거예요. 첫째에서 셋째 시기에 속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첫째에서 여섯째 시기를 간 걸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는 여호와 하나님, 그는 그러니까 그들에게 아담과 하와 하, 하나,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나에게 어, 속하지 않을 수도 있어. 여호와라는 말이 빠져버리면. 여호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은 첫째에서 셋째 시기의 말씀이지만 이 첫째에서 셋째 시기의 말씀이 네, 다섯, 여섯째 시기로 놓여져야지 여호와라니까요. 그래서 어, 그, 그들에게 아담과 하와 그 옷을 입게 하셨다. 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거는 음, 피를 배우는 그 아담에게 생명의 생명이 있게 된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옷을 입게 하셨다. 하, 하와 그 생명, 생명을 얻게 된 아담에게 생명이 생명이 이루어진 걸 말하는데, 생명이 이루어져서 가죽옷을 벌거벗은 그 가죽옷을 입, 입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게 바탕이 돼가지고 이제 산자의 어미 이 하와 이게 바탕이 된 거예요. 어, 어, 지금 그걸 설명하고 있어요. 그, 어, 옷까지 입게 되었고 이십이 절에 보면은 이백이 페이지 여호와 하나님 그는 첫째에서 여섯째 시기에 의하여, 여기에서 흰내가 나오는데 헨, 흰내라는 말은 여기 안 나오는데 흰내는 첫째에서 셋째 시기와 네다섯 여섯째 시기를 요게 헨 하나고요. 이게 헨이고 이게 헨이에요. 첫째에서 셋째 시기가 그대로 네다섯 여섯째 시기로 놓였을 때 흰내가 되는 거예요. 흰, 네. 요걸 흰내, 흰내라고 그래요. 이 법이 두 개가 요렇게 요렇게 법이 두 개가 흰내, 요게 법이 두 개가 여기에 이렇게 놓이게 된 거예요.
눈이 두 개.
그래서 흰내 첫째, 둘째, 셋째와 네, 다섯, 여섯째 시기. 그러니까 이것도 뭐냐면은 헨도 첫째에서 여섯째 시기를 말하는 거예요. 경험한 첫째, 여섯, 여섯째 시기를 경험한 그 하나님의 말씀이 네, 다섯, 여섯째 시기 내 마음 땅에 그대로 복사가 돼서 놓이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게 흰내예요. 그, 어, 첫째에서 여섯째 시기에 의하여 여기에서 그, 이걸 했대. 그 사람이 베레시트 안에 있는 지혜의 기쁨의 지식으로 무지를 깨뜨리는 것이, 여기서 보면, 보면은 음, 그 지혜의 지식으로 무지를 깨뜨린 게 선악과잖아요. 아까 선악, 선악을 말하는 거죠.
네.
앞에 한 그 내용을 했다 이거예요. 앞에 한 그 내용을 깨뜨리는 것이 우리의 나눔으로부터 똑같은 거예요. 아까 빌려오는 거, 나눔으로부터. 우리가 첫째에서 여섯째 시기를 갔는데 이거를 빌려줬단 말이죠. 나하시에 의해서. 그거를 그대로 간 거예요.
음, 하나로 결합된 거죠. 그래서 하나가 된 거죠. 결합되어 존재하고 있다고 그가 말씀하셨다. 이제는 존재한다예요. 이거, 이게 첫째에서 여섯째 시기의 목표로 있는 대답한 얼굴이 이루어지는 때, 이거를 에트라고 하는 요 에트를 쓰거든요. 에트, 에트. 이걸 때라 그래요. 종말을 말하는 건데 이제 완성을 말하는 거죠. 첫째에서 여섯째 시기 이 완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 이루어지는 때 그의 첫째에서 셋째 시기의 손을 이제 존재가 됐기 때문에 뭘 해야 돼요? 존재라고 하는 건 첫째, 둘째, 셋째 시기의 자리에 와서 손 이거였죠. 이거 이거 하게 하고 있게 하면은 이게 이제 레갈 이걸 발인데 넷째에서 여섯째 시기 요 손을 내어 보내는 거예요.
있게 한다.
이제 보내라는 건 뭐냐면은 셋째 시기가 존재에서 에, 경험을 했죠. 이미 네, 다섯, 여섯 시기를 경험하다 보니까는 존재의 자리에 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가 된 거예요. 말씀을 가진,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서 보면 우리가 하나님 형상을 닮은 자가 된 거죠. 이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래.
그래서 첫째에서 여섯째 시기로 인정을 받을, 받는 거예요. 이 말씀이. 우리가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했잖아요. 아까 생명. 그래서 그 생명을 성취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로서 첫째에서 셋째 시기의 말씀을 선포할 수가 있게 된 거죠. 이제 말씀을 줄 수 있는 자가 이제 너가 되었다 이거예요. 그가 보내지 아니할까. 손을 첫째에서 셋째 시기의 말씀을 보내서 넷째에서 여섯째 시기의 생명들의 상담하는 나무로부터 그가 취하여 이제 네, 다섯, 여섯째 시기의 말씀 내 마음 땅에도 내가 이제는 어, 이런 식으로 깨달아 가는 거예요. 계속 영생, 생명을, 생명의 열매를 갖다가 영원히 올람이에요. 그래서 영원히 살 것이다. 이제 생명을 행할 것, 생명으로 사는 거죠. 영생은 영원히 생명으로 살 것이다라고 그가 말씀하셨다. 놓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할 수가 없죠. 내 안에 들어와 있는 걸 다른 사람이 도적질할 수도 없고 내가 다른 사람의 것을 도적질 해올 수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받은 자만이 아는 거고 성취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누구에 의해서 뭐 우리는 돈을 빌려줄 수 있지만은 돈을 빌려주는 게 아니잖아요. 줘서 그가 성취하고 이룰 수 있어서 그가 영원히 생명으로 살게 해주는 그러한 것이, 그렇죠.
역할을 해야 돼.
그게 하나님의 의도고 계획이시고, 예, 그것이 여러분 땅에 놓였을 때 그게 목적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목표시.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귀한 정말 그 가치를 우리 스스로가 인정할 수 이제 있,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가 그냥 헛되이 산 것이 아니라 어, 이 땅에 태어난 목적을 바로 알고 그거를 이제 실천해서 목표를 정확하게 이루, 이루고 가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앞으로 이제 팔십이 될지 구십이 될지 생명이 목숨이 에, 붙어 있는 한 그게 이루어져야만 된다는 거죠. 여기 오늘 여기까지 끝이죠?
네.
예.